안녕! 오늘은 여름 패션 하울을 들고 왔는데요. 제가 최근에 정말 많은 옷들을 샀더라고요. 이제 여름이 되니까 쪄 죽겠어가지고 죽기 살기로 이제 막 산 거죠. 정말 예쁘고 많은 제품들을 샀는데 너무 많다 보니까 좀 나눠가지고 업로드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너무너무 예쁘지만 기다리고 있는 아이템들도 너무 예쁘다는 거, 촬영도 다 해놨다는 거, 진짜 화사하고 예쁜 애들로다가 사와봤거든요. 그럼 얼른 군말하지 않고 시작을 해볼게요. 처음으로는 짠! 요런 반팔 자켓을 샀습니다. 쇼퍼랜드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거를 딱 처음 보자마자 너무 예쁜 거지. 색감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되게 물 빠지고 채도 빠진 여리여리한 되게 옅은 민트 컬러, 거기에 그레이를 많이 빠뜨린 그런 컬러인데, 이게 반팔 자켓은 잘못 입으면 되게 부해 보일까 봐 잘 못 입는 편인데 이거는 굉장히 얇고 좀 툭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핏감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굉장히 굉장히 얇고 약간 어깨 퍼프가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 이 단추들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화이트랑 실버 컬러의 단추가 달려있고요. 약간 통기성이 진짜 좋고 엄청 시원하고 얇은 면이거든요. 그래서 안에 그냥 민소매 같은 거 입고 밑에 치마나 바지 입어주면 하나도 안 더워요. 진짜 이름만 자켓이지 굉장히 얇고 시원합니다. 일단 색깔이 다 있잖아요. 저는 밑에 이렇게 화이트 컬러의 롱 스커트랑 매치를 해봤는데 이런 거 말고도 데님이랑 매치했을 때도 되게 예뻤고 화이트 숏 팬츠나 뭐 스커트나 데님이랑 그런 거랑 다 입어도 진짜 예뻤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저렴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약간 실밥 정리나 그런 건 되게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받아보시고 실밥 튀어나온 건 셀프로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깨에는 패드가 얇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그게 막 엄청 과하게 들어가 있거나 억강이 될 정도는 아니고 살짝 핏감을 잡아주는 정도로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억강이 될까 봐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를 저처럼 오픈을 다 해가지고 입어도 되게 예쁜데 상의처럼 안에 그냥 속옷만 입고 얘만 딱 입어주고 밑에 슬랙스 같은 거 입어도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이래저래 좀 활용하기가 좋은 그런 반팔 셔츠예요. 추천! 너무 예뻐요. 그리고 다음은 짠! 요런 핑크 컬러의 상의를 구매를 했는데 약간 이렇게 파여있는 민소매인 듯 반팔인 듯 애매한 그런 블라우스거든요. 인더바즈에서 구매를 했고 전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이보리 컬러, 민트 컬러, 핑크 컬러 이렇게 다 가지고 있어요. 이게 진짜 생각보다 핏도 너무너무 예쁘고 시원한 그런 제품이거든요. 특히나 이 컬러감이 너무 예뻐요. 되게 너무 튀지 않는 뮤트한 핑크빛인데 웜 톤부터 쿨 톤까지 좀 잘 입을 수 있는? 그래가지고 일단 제 혈색에 너무나 착붙이었고요. 얘가 이렇게 보시면 민소매인데 반팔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팔을 들면 겨드랑이는 그냥 다 보이는 그런 굉장히 짧은 캡소매 재질이거든요. 근데 얘가 이렇게 소매가 엄청 넓잖아요. 그리고 이게 어깨 라인 밑으로 좀 떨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내 이 킹콩 고릴라 킹콩 팔뚝을 감춰줍니다. 진짜 싹 감춰줘요. 그래서 나는 좀 민소매가 좀 부담스러워, 팔뚝 노출이 좀 꺼려져 하는 씨앗들도 괜찮을 거예요. 저도 절대 이런 짧은 거 잘 안 입거든요. 근데 얘는 괜찮았다는 거. 그리고 얘가 딱 봤을 때 앞쪽이랑 뒤쪽에 이렇게 같이 셔링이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 앞부분에 주름이 뭔가 딱 자연스럽게 지면서 너무 예뻐. 이게 막 너무 공주스럽고 너무 부담스러운 그런 셔링이 아니라 뭔가 있는 듯 없는 듯한 약간 적당한 그런 셔링이라서 너무 예뻤고요. 저는 이렇게 연청 팬츠랑 같이 매치를 했는데 이거 말고도 활용할 수 있는 옷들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화이트 컬러의 스커트를 입어도 예쁘고 뭐 검정색 진을 입어도 예쁘고 데님 스커트를 입어도 예쁘고 슬랙스를 입어도 예쁩니다. 약간 서걱서걱한? 좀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이 느끼기에는 약간 부드럽지는 않다라고 느껴질 만한 그런 재질이에요. 근데 진짜 시원해요. 진짜 거진 알몸으로 다니는 수준으로 정말 시원하기 때문에 이 안에 그냥 스킨톤 브라만 딱 입어주고 이거 입잖아요. 너무 시원해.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게 이 앞쪽 부분 있죠? 이게 약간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앞부분이 좀 많이 파여있지만 너무 허벌하지 않은 그런 넥라인이에요. 약간 안정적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그것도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제 여름 인생 블라우스가 될 것 같아요. 여름용 블라우스로 완전 강추. 그리고 다음은 짠! 요것도 블라우스인데요. 반팔 블라우스입니다. 요건 유어네임 히어에서 보내주신 제품이고요. 이거 말고도 진짜 많이 보내주셨는데 이게 정말 독보적으로 예뻤어요. 이게 보시면 이렇게 더블 단추로 되어 있는 그런 블라우스인데 허리 라인 밑으로 살짝 큰 프릴이 들어가 있고 팔뚝을 싹 가려주는 좀 넉넉한 소매 기장이에요. 근데 이게 제 단점을 다 보완을 해주더라고요, 세상에. 제 팔뚝살이 요 널널한 소매가 딱 가려주고요. 그리고 허리 라인은 싹 잡아주기 때문에 밑에 저는 슬랙스랑 매치를 했잖아요. 이렇게 밑에 통 큰 슬랙스를 입어도 부해 보이지가 않아요. 허리를 좀 잡아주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예쁘다 싶었던 제품이고요. 이 단추를 자세히 보시면 그냥 단추가 아니라 단추가 각기 살짝 다르게 생겼어요. 이 레이스 같은 게 있다고 해야 될까요? 뭔가 자수스럽달까? 그래서 단추까지 신경을 좀 많이 쓴 듯한 그런 느낌이 났고 얘가 엄청 얇진 않아요. 근데 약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냥 면 정도? 그래서 막 엄청 시원하다 뭐 이렇게까지 입기는 힘들 것 같고요. 요 밑에 저처럼 슬랙스 같은 거 컬러 예쁜 슬랙스 입어도 예쁘겠고 연청 바지나 약간 숏팬츠 같은 거 입어도 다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내 팔뚝 좀 있는데 허리 라인은 좀 이렇게 살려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진짜 사랑스러운, 이름만큼 굉장히 사랑스러운 그런 블라우스라는 거 굉장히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 이 화이트 블라우스를 보여드렸고, 그리고 다음은 또 블라우스. <laughs> 제가 블라우스를 너무 좋아해요, 여러분. 이런 반팔 블라우스인데 이것도 화이트 컬러예요. 이거는 K클럽에서 구매를 한 반팔 블라우스인데 이렇게 어깨 부분, 퍼프 부분에 밴딩 처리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깨 부분을 뽕 하고 살려줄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인데요. 이 넥라인 아랫부분에 이렇게 핀턱들이 쫙 잡혀 있어서 밋밋하지 않게 해주는 그런 디자인인데 이게 굉장히 얇아요. 진짜 거진 거즈 같은 느낌 수준으로 굉장히 얇기 때문에 한여름까지 좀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요. 그만큼 근데 이너를 신경을 잘 써주셔야 돼요. 완전 내 피부톤이랑 거의 착붙인 스킨톤의 브라를 착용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게 사이즈가 나눠져 있었는데 저는 M 사이즈를 했어요. 후기를 보니까 스몰은 나 진짜 팔뚝 얇다 하는 사람들만 스몰 입으라고, 안 그러면 여기 찡긴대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도 그 후기를 참고하셔가지고 저랑 비슷하신 분들은 M 사이즈로, 좀 더 마르신 분들은 스몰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세분화가 되어 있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저렴한 가격인데도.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연청 팬츠에다가 같이 되게 무난하게 매치를 했는데 이 밑에 그냥 슬랙스 같은 거 입어도 그냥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슬랙스나 뭐 한 5부까지 오는 그런 반바지, 청 팬츠 이런 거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좀 아쉬운 게 구김이 정말 많이 가요. 구김에 민감하신 분들은 좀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입기 전에 다림질을 다 해줘도 입으면 생활하면서 구김이 계속 생겨요. 이 블라우스 자체가 기장이 되게 길어요. 저는 안에 넣어가지고 코디를 했는데 굉장히 길거든요. 그래서 키 큰 여 씨앗들도 입을 수 있다는 거. 바지 위로 막 삐져나오는 애매한 기장들 있죠. 근데 얘는 그렇지 않아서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되게 저렴하고 좀 시원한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상의 제품인데 짠! 너무 귀엽죠? 컬러가 제가 안 살 수가 없는 컬러죠? 뮤트크레메에서 구매를 한 블라우스인데요. 되게 연하고 화사한 그런 되게 맑은 하늘빛의 블라우스이고요. 되게 온 군데에 아주 사랑스러운 디테일들이 그냥 낭낭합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넥라인, 어깨라인, 허리, 가슴 밑라인까지 다 밴딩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 넥라인 아래에 있는 리본을 묶어가지고 이렇게 입는 그런 블라우스인데요. 이게 컬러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밑에 화이트 컬러의 하의랑 매치를 하려고 구매를 했어요. 살짝 스퀘어 라인으로 파여 있다 보니까 되게 시원한 느낌을 주거든요. 그리고 약간 이런 밴딩 같은 게 답답하지 않게 옥죄지 않게 되게 편하게 그냥 잡아주는 정도이기 때문에 되게 편했어요. 시원하고. 딱 만졌을 때 되게 사각사각 시원한 약간 드라이한 그런 촉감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시원하고 뭔가 찝찝하지 않은 그런 소재인데 얘가 어깨 퍼프가 생각보다 좀 존재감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머리를 묶었을 때 얘를 입는 게 좀 예쁘더라고요. 안 그러면은 이게 살짝 목이 좀 짧아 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좀 목이 긴 우리 예쁜 씨앗들이 입어주시면 더 예쁠 거고요. 이게 약간 좀 공주풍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밑에 스커트보다는 약간 이런 팬츠랑 매치를 하는 게 좀 더 귀여운 느낌이 들고 예쁘더라고요. 되게 귀여운 진짜 색깔이 너무 예쁜 셀카가 진짜 잘 나오는 블라우스를 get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같이 입고 있는 반바지를 소개를 할게요. 제가 최근에 되게 잘 입고 있는 반바지인데 위드블룸에서 구매를 했고요. 3부 반바지라고 하는데 이게 정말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기장감에 허벅지 중간보다 살짝 위로 올라오는 정도? 근데 막 엉덩이 보일 것 같고 그 정도의 기장감이 아니라 안정적이에요. 160 기준에서. 그래서 한 165에서 한 7까지도 너무 짧지 않게 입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장감이고 되게 탄탄한 비침이 좀 적은 캔버스 면 같은 재질 아시죠? 그런 재질이거든요. 화이트 톤이나 스킨 톤의 이너를 입으면 그렇게 막 많이 비치지는 않는다는 거. 그래서 그것도 되게 좋았고요. 약간 A라인으로 퍼지는 그런 핏이에요. 전 특히나 이런 그냥 반바지, 허벅지까지 쫙 붙는 걸 입으면 핏이 좀 안 예뻐 보이고 체형에 좀 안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약간 통이 있는 이런 반바지를 좋아하는 편인데 이게 딱 허벅지 가늘어 보이게 해주면서 걸을 때도 되게 편안하고요. 이렇게 통이 있다 보니까 되게 시원하기도 하고요. 통풍이 살살 되면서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바지예요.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엉덩이가 딱 붙지 않다 보니까 핏이 전반적으로 싹 일자로 떨어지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A라인으로 싹 떨어지는. 그래서 이게 빵댕이를 옥죄이지 않아가지고 굉장히 편해서 약간 하비 씨앗들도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그런 반바지예요. 이런 되게 안정적인데 다리 안 짧아 보이는 반바지 찾잖아요, 우리. <laughs> 이게 딱 그런 기장이라서 완전 강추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짠! 요 연청 팬츠. 이거 진짜 엄청 질문이 많았던, 입을 때마다 정말 많이 물어보셨던 그런 부츠컷 팬츠인데 이번 영상에서도 궁금하셨을 것 같아서 들고 왔습니다. 온마이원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게 약간 키장녀 바지라고 해가지고 좀 발목 위로 좀 짱뚱하게 올라오는 그런 기장감의 바지예요. 입었을 때 좀 답답하지 않고 발목이 좀 드러나면서 시원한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이거 얘가 전체적으로 색깔이 되게 연한 연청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약간 형광빛 또는 쨍한 하늘색이 아니라 약간은 빈티지한 느낌이 좀 드는 그런 컬러감이라서 일단 색깔이 진짜 마음에 들었고요. 밑단은 그냥 이렇게 커팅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너덜너덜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핏이 종아리에서만 살짝 떨어지는 약간 세미 부츠컷이에요. 그래서 너무 부츠컷은 부담스럽다 하는 씨앗들도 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키가 작은 키장녀 씨앗들한테도 너무 추천하고 싶고 제가 봤을 때 max는 제 키 160까지만 딱 예쁠 것 같아요. 그 이상은 좀 많이 짧아 보여서 조금 이상할 수도 있다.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 이게 두께감 자체가 한여름에 입으면 솔직히 좀 더워요. 그래서 여름에 차 타고 다닌다, 실내 활동한다 하는 씨앗들한테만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사실 여름에 긴 바지 그냥 덥잖아요. 되게 신축성도 좀 있는 편이라서 이게 굉장히 편해요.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도 편하기도 하고 화이트 컬러 상의에 딱 입어도 너무 예쁘고 저처럼 파스텔 옷들이 되게 많으시다면 진짜 꼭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다음은 짠! 스커트인데요. 이것도 영상에서 착용을 했던 스커트인데 이렇게 긴 롱 스커트예요. 끝이 안 나. 가네스라에서 구매를 했고요. 화이트 컬러에 약간 바스락바스락한 뭔가 나일론스러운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스커트인데 이게 되게 뭐 잘 팔린 베스트셀러의 서머 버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어머어머 왜 인기가 많은지 알겠더라고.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버클로 딱 잡아주는 그런 스커트인데요. 허리는 딱 예쁘게 잡아주면서 밑에 그냥 일자로 툭 떨어지는 게 핏이 너무 예뻐요. 이게 골반은 살짝 있어 보이게 만들어주면서 허리는 딱 잡아주기 때문에 핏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위에 블라우스에 이것만 딱 입어도 진짜 예쁩니다. 이건 핏이 다 했어요. 벨트를 걸 수 있는 고리도 있거든요. 그래서 벨트랑 같이 착용을 해도 예쁠 것 같고 쪽에 트임이 한 두 뼘 정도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트임이 너무 심해가지고 성인식 무대 의상 같거나 뭐 그렇지는 않아서 너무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활동성을 줄 수 있는 그 정도예요. 그래서 굉장히 좋았고 얘가 비침이 있어요. 근데 속치마가 한 허벅지 중간보다 더 아래까지 오는 약간 기장감이 있는 속치마가 딸려있기 때문에 허벅지랑 엉덩이의 비침은 조금 덜하게 만들어놨다는 거? 근데 그래도 아무래도 얘는 여름용 스커트인데다가 화이트 컬러라서 이너는 신경을 꼭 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얘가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컬러감. 이게 화이트 컬러나 아이보리라고 해가지고 사면 너무 누리끼리한 애들이 되게 많아요. 진짜 딱 예쁜 화사한 컬러? 그래가지고 진짜 딱 예쁜 화이트 컬러의 여름 롱 스커트를 찾고 계셨다면 강추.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스커트예요. 그리고 요거는 하나만 사가지고 온 원피스입니다. 요거 진짜 예뻐요, 여러분. 이거 사셔야 돼요. 얘는 이슈넘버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한 핑크 컬러의 롱 원피스인데요. 약간 핑크빛인데 연보라가 한 방울 똑 들어간 듯한 쿨 톤 씨앗들한테 착붙일 것 같은 그런 컬러인데 아, 너무 예뻐요, 이거. 이렇게 보시면 퍼프 소매인데 굉장히 넓고 방방해요. 그래서 팔뚝을 싹 감춰주는데 뭔가 어거지로 감춘 느낌이 아니라 디자인 자체가 동글동글하고 핏감이 되게 예쁘게 딱 잡히기 때문에 참 자연스럽게 커버를 해주면서 핏은 살려줄 수 있는 그런 소매고요. 이 카라 부분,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게 카라가 이거를 다 잠글 수는 있어요. 얘를 잠궈서 이렇게 막 옹졸하게 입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입으면 좀 답답하고요. 얘를 이렇게 단추를 하나를 딱 풀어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딱 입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피팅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이 카라 부분이 좀 커지면서 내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 그래서 이 어깨 퍼프 때문에 어깨가 넓어 보일 수도 있는데 이 카라가 얼굴도 작아 보이게 해주면서 어깨가 넓어 보이는 것도 방지를 해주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다는 거. 그리고 얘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패턴이 되게 독특하게 나뉘어져 있어요. 팔 부분도 이렇게 절개가 한번 들어가 있고 허리 선도 예쁘게 라인이 싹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신경을 되게 많이 썼다라는 게 느껴지고 만졌을 때 바삭바삭하고 좀 드라이한 그런 촉감이라서 되게 시원하고 살에 닿을 때 느낌이 너무 좋고요. 여기 허리끈이 달려있어요. 뗄 수 있는 허리끈인데 요거를 떼면은 좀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고 저처럼 이렇게 묶어주면은 살짝 핏감도 잡아주면서 하객룩 같은 느낌으로도 좀 데이트룩으로도 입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허리 묶은 게 훨씬 예쁘더라고요. 진짜 핏이 너무너무 예뻐요. 이거 단독으로 이것만 입어도 진짜 포인트 되고 화사하고 세상에 마상에 너무 예쁩니다. 진짜. 옆 트임이 살짝 있어요. 그래서 활동성도 굉장히 좋고 기장감이 160인 저한테도 너무 이상하게 긴 정도는 아니라서 그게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머, 저런 색깔을 원피스를 어떻게 입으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너무 너무 예뻐요. 말해 뭐해. 진짜 예뻐요. 이렇게 컬러감도 있다 보니까 속옷 비침도 되게 덜하고요. 이거 진짜 꼭 사세요. 제발 사세요. 진짜 너무 예뻐요. 품절되기 전에 꼭 사세요. 그리고 어느덧 마지막 아이템을 보여드릴 건데 이것도 아주 잘 샀다고 생각하는 가방인데요. 이런 가방이에요. 너무 예쁘죠? 시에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는데 진짜 이거 보자마자 내 거야 하고 샀거든요. 근데 얘가 품절이랑 입고가 좀 잦아가지고 재입고가 될 때 재빠르게 인스타로 소식을 얻어가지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저도 그렇게 구매를 했는데 보시면 이렇게 베이지 컬러의 몸판에 이렇게 블랙 컬러의 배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간 그런 가방이에요. 이렇게 체인 어깨끈도 달려있고요. 토트백으로 들 수 있는 손잡이로도 있고요. 캔버스백이기 때문에 진짜 휘뚜루마뚜루 들기 너무 괜찮고 저는 보통 이렇게 토트백으로 많이 들고는 있지만 이렇게 해서 어깨끈을 이렇게도 매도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멜 때 이 손잡이가 좀 높이 있기 때문에 좀 불편해서 저는 그냥 이렇게 하고 들고 다닙니다. 이 치렁치렁한 맛이 또 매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진짜 여기저기 코디에 되게 잘 어울려요. 그래서 진짜 편하게 여기저기 들 수 있는데 약간 무게감이 좀 있어요. 이 되게 가벼워 보이잖아요. 근데 막 그렇게 가볍진 않다는 거? 이 체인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 얘가 진짜 좋은 게 여러분 엄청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진짜 많이 들어가겠죠? 이 밑부분도 이렇게 넓기 때문에 진짜 많이 들어갑니다. 그냥 다 때려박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안쪽에 포켓도 이렇게 하나 있고요. 잠금 장치는 여기 이렇게 자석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닫는 건데 사실 이렇게 굳이 전 잘 안 닫고 다니게 되는 것 같아요. 약간 롱 원피스 같은 거에 이거 딱 들어도 되게 예쁘고 그냥 흰 셔츠에 슬랙스 같은 거에 딱 들어도 진짜 예뻐요. 그래서 약간 직장인 분들 씨앗들도 되게 잘 쓰실 것 같고 사이즈도 되게 여러 가지 있거든요. 얘는 제일 작은 거. 유행도 진짜 안 탈 것 같고 이렇게 때도 진짜 안 타는 컬러감이기 때문에 약간 이런 느낌을 찾으셨다면 강추해요. 그래서 진짜 잘 샀다고 생각하는 이런 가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최근에 구매한 아이템들을 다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재미가 있으셨나요? 이 마이크 때문에 자꾸 이게 돌아가네. 또 우리 씨앗들 취저 탕탕 했기를 바라고요. 저 또 다음 영상 열심히 만들어 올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